그런 방향을 어떻게 잡고 가야 될지 아, 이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자유일보를 요즘에 어, 저희들이 논평을 하면서 계속 방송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이 자유일보가 어, 어떤 신문보다도 어, 참 그, 어, 방향을 잘 잡고 대한민국을 깨워나가고 이런 일에 어, 잘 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아, 이 자유일보를 창간하기를 너무 잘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는 좀 허접한 듯 보였는데 요즘같이 조중동 신문이나 이런 것이 어, 이렇게 국민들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렇게 이끌고 가는데 이 자유일보가 그나마 대한민국을 지키는 저 소중한 그런 언론으로 이렇게 자리 잡게 된 거 너무 감사합니다. 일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면에 보면 첫 번째로 어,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이 격랑 속으로 들어갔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세 가지 것을 주제로 삼아가지고 일면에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큰 격랑 속으로 들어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첫 번째는 트럼프 지 세븐 일정을 중단하고 돌연 귀국했다 그랬습니다. 귀국했다. 조금 키워줘 보세요. 어, 휴전과 무관하다. 훨씬 큰 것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카나다에서 트럼프가 지 세븐 정상회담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회의를 어, 하다 말고 어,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가지고 어, 백악관에 즉시 복귀해가지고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를 어, 소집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소집을 했는데 그 이 마크롱 대통령이 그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프랑스 대통령은 내가 이스라엘과 이란 간, 조금 올려보세요. 이란 간 좀 올려줘 보세요. 아, 이란 간 아, 휴전 논의를 위해 휴전 논의를 위해 지 세븐 정상회의를 떠나 디씨로, 어, 워싱턴 디씨로 돌아간다는 잘못된 언급을 했다면서 어, 그건 틀렸다. 그러면서 그것보다 훨씬 더 큰 뭐가 있다. 예? 그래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지 세븐 회의를 중단하고 가면서 이것보다도 더 큰 어, 사건이 있다. 그러면서 지금 중동의 정세를 이유로 지 세븐 정상회의를 도중에 귀국길로 올랐다 하는 것이 어, 이렇게 첫 번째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나와 있는 것이 어, 그 미국의 모든 그 국민들에게 어, 모두 즉시 테헤란을 떠나라. 그러면서 트럼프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위험하니까 빨리 떠나라는 것이죠. 이란은 핵 합의에 서명했어야 하는데 핵 합의에 서명하지 않았다. 그래서 어, 거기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국가안전보장회의를 통해 가지고 어, 강력하게 빨리 위험하니까 떠나라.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대피 촉구를 어, 지시했다 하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나라 교민들도 어, 외교부에서 어, 테헤란과 이스라엘이 위험하니까 빨리 어, 그 지역을 떠나라 이렇게 어, 했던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지금 어, 전쟁이 큰 참화 속에 에, 이 이란, 이락, 이스라엘이 어, 지금 전쟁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주 이스라엘, 주 이스라엘 미 대사관 폐쇄했다. 미국의 대사관이 이스라엘에 있는데, 아, 그것을 폐쇄했다는 것입니다. 모든 직원들 가족과 대피해라. 텔아비브 영사과 업무도 중단했다. 그래서 이란과 충돌이 격화하고 있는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위치한 주 이스라엘 미국 대사관이 십칠 일 문을 닫기로 하고 모든 직원들에게 자택 등에 대피할 것을 지시했다. 주 이스라엘 미 대사관은 십육 일 웹사이트에서 올린 긴급 안전 공지에서 이스라엘 민방위 사령부의 지침과 안보 상황을 고려해 예루살렘의 미 대사관은 내일부터 문을 닫는다고 이렇게 밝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업무를 모두가 다 중단했다 하면서 지금 이제 보니까요, 어, 자유일보에서 세 가지 주제를 달았는데 트럼프 일정을 중단했다. 모두 이제 여기를 떠나라. 그리고 이스라엘 대사관을 폐쇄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팔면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관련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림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이스라엘 이란 충돌이 지금 격화돼 가지고 막 화염에 쌓이고 연기가 나고 막 불이 지금 타고 이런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란과 협상을 했는데 벙커버스터 카드를 어, 사용할까 이런 물음표를 달았어요. 기로에 놓인 트럼프 그렇게 했는데, 자, 여기에 보면 에, 첫 번째로 이제 그 벙커버스터 카드를 어, 어, 사용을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자, 그 이란에는 어, 지하에 핵 농축 것이 지하에 이렇게 어, 지하에다가 시설을 해 놓았다고 그럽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스라엘에서 원하는 것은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면은 그 지하에 핵 농축으로 되어 있는 이 핵시설들을 다 파괴시키는 거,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원하는 거 아닙니까? 아, 이것을 어, 트럼프 대통령이 벤스 부통령을 통해 가지고 어, 외교적인 협상을 통해 가지고 어, 이제 어, 이 벙커버스터를 시설을 파괴하지 않고 할 것인지, 아니면 군사적으로 이렇게 서로 어, 이제 협상을 해가지고 전쟁을 끝낼 것인지, 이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에다가 요청을 했는데 특사도 보내고 지금도 스티브 위트코프라는 어, 특사를 보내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도 이제 계속해서 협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어, 이란은 어, 여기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은 어, 빨리 협상에 응해라. 그리고 핵시설에 대해서 빨리 처리를 해라. 그렇지 않으면 파괴하겠다. 이런 것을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협상으로 끝날 것인지 아니면은 군사적 옵션으로 들어갈 것인지 그래가지고 이걸 위해서 이 내용에 읽어보니까 어, 미국에 있는 그 모든 군사 자산을, 어, 자산을 갖다가 지금 여기 이란 쪽으로 어, 계속하면서 어, 급유기를 어, 이제 공중에서 급유할 수 있는 급유기를 유럽에 있던 것을 이스라엘로 하고 항공모함을 또 그쪽으로 해서 그 항공모함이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그 저 전투기가 육십 대 이상을 탑재할 수 있는 이런 그 항공모함을 가지고 이제 그 이란과 협상할 거냐 아니면 외교적으로 벙커버스터 카드를 사용할 것이냐, 이걸 놓고 트럼프가 큰 고민에 빠졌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가 이것 때문에, 어, 이것 때문에 어디로 갔느냐 그러면은 바로, 어, 그, 어, 지 세븐 정상회담을 하다가, 어, 고국으로 돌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걸 보면은 아주 국제적인 정세가, 에, 굉장히 이제 급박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보시면 또 팔면에 이란도 다급해졌다 그랬습니다. 오른쪽 면에 보면은 아랍국을 통해서 미국에다가, 어, 이란에서 이제 전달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에다가 전달을 하고 전달을 했는데 뭘 전달했느냐면은 미국에는 이스라엘 지원하지 말라. 어, 협상에 나갈 거니까 이스라엘 지원하지 말라. 이렇게 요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에, 계속 손짓을 하면서 이제 이란이 굉장히 좀 다급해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제 그, 그 옆에 나라에 있는 그 오만, 이 오만이라는 나라에, 에, 협, 핵 협상을 하자. 이걸 하기로 했으니까 공격을 취소해달라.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스라엘에도 이제 협상을 할 것이니까 이렇게, 에, 공격하지 마라. 이렇게 이란에서 다급하게, 에, 요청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의 도움이 없이는 이 핵시설을, 어, 파괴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란에서 그런 아랍국을 통해 가지고서 미국과 이스라엘에다가 협상하자, 협상하자 이렇게 지금, 어, 이야기를 한다 하는 것이 오늘 자유일보의 내용입니다.